이천이십이 년 저희 사하두바퀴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사업 소개 및 성과를 보고합니다. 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사업입니다. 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사업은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의 핵심 사업으로 권익옹호, 동료 상담, 개인별 자립지원, 탈시설 자립지원, 선택사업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장애인의 자립생활과 역량 강화를 지원하였습니다. 장애인 자립생활 체험홈 운영 사업입니다. 부산광역시의 지정으로 운영하는 여성 체험홈 디딤터는 탈시설, 탈재가 여성 장애인의 자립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임시 거주지로 상반기까지 운영하였습니다. 장애인 자립생활 주택 운영 사업입니다. 부산광역시 장애인 탈시설 주거전환 지원단의 지정으로 거주시설 장애인이 지역사회로 전환하여 자립생활을 실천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자립생활주택 다온과 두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조기기 수리 사업입니다. 부산광역시 지정 사하구, 서구, 중구, 영도구 지역 장애인의 보조기기 구입 상담, 소독, 세척, 대여, 수리 등의 보조기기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 장애인 활동지원사 양성교육 사업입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서비스는 활동지원 급여를 활용하여 일상생활과 사회활동에 어려움이 있는 장애인을 지원하는 서비스로 장애인의 욕구와 필요에 맞는 활동지원사를 매칭하였습니다. 또한 저희 센터는 서부산권 유일의 활동지원사를 양성하는 교육기관으로 전문적인 활동지원사를 양성하기 위해 표준, 전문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발달장애인 주간활동 서비스, 발달장애 학생 방과후 활동 서비스 사업입니다. 활동지원 급여를 활용하여 발달장애인이 낮 시간 또는 방과후 시간 동안 의미 있는 활동으로 지역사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중증장애인 야간순회 서비스입니다. 신체적 장애로 상시 돌봄이 필요한 최중증 와상장애인의 야간생활 안전을 도모하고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기 위해 자택으로 야간순회 방문하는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한국뇌성마비 복지회와 연계하여 뇌성마비 장애 특성에 맞는 리폼의류 지원, 사하구 평생학습관과 연계한 토탈아트 오감만족 힐링교실, 부산광역시 보조기기 센터 연계 전동칫솔 지원사업 해피스마일, 두송종합사회복지관 연계 삼백육십오 일 따끈한 밥상 사랑레인지 지원사업 등 지역 네트워크와 자원을 활용하여 장애인의 자립생활 실천에 필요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다양한 기관과 연계하여 지역 장애인에게 필요한 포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성과를 나타내었으며 이천이십삼 년 부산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신청 사업으로 성인 발달 장애인의 삶에 대한 만족감을 기반으로 자립 역량 강화를 지원하기 위한 테라피 교실 사하두바퀴 디티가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케이엔엔, 부산 엠비씨, 유튜브 등의 언론과 영상 매체를 활용하여 지역사회 내 장애인의 이동권 문제를 적극적으로 알리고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정당한 권리를 행사하며 주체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으며 이천이십삼 년부터 탈시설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지원 시범사업 제공기관으로 지정되어 거주시설 장애인이 지역사회로 전환하여 자립생활을 실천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독립형 자립생활주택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저희 사하두바퀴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는 이천이십삼 년에도 장애인 당사자들을 위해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